지금 실리콘밸리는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조차 밤잠을 설치며 기다리는 단 하나의 부품, 바로 대한민국의 SK하이닉스가 만드는 HBM입니다. 서구 열강들이 쌓아온 기술 장벽을 단숨에 허물고 이제 전 세계 AI 공룡들은 한국의 반도체가 없으면 단 1초도 숨을 쉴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 급박한 기술 전쟁터에서 SK하이닉스가 돌연속도 조절이라는 기묘한 선언을 했습니다. 남들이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뛰려 할 때 우리는 오히려 여유롭게 시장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산 조절이 아닙니다. 전 세계 AI 권력을 재편하려는 K반도체의 거대한 설계이자 글로벌 빅테크들을 우리 발 아래 두려는 천재적인 수싸움입니다. 한국 없이는 AI도 없다. 전 세계가 우리를 우러러보게 만든 이 압도적인 기술 패권의 실체, 그리고 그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HBM4의 치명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계의 지능을 통제하는 중앙은행이 되었는지 그 소름 돋는 시나리오를 지금 바로 전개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공지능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뒤흔들며 거대한 문명의 전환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에 숨겨진 지능형 음성 비서부터 스스로 도로의 흐름을 읽는 자율주행차, 그리고 인간의 전유물이라 여겨졌던 창의성의 영역에 도전하는 초거대 언어 모델까지 우리는 가히 지능의 대폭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주하는 이 화려한 디지털 혁신의 이면에는 육안으로는 결코 확인할 수 없는 정밀한 공학의 정점, 바로 메모리 반도체라는 보이지 않는 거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야기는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는 SK하이닉스의 HBM4 전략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품을 빠르게 찍어내어 시장 점유율을 높이겠다는 1차원적인 계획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의 미세한 맥락을 읽어내고 속도를 정교하게 제어하며 거대한 생태계 자체를 장악하려는 그들의 천재적이고도 대담한 선택에 가깝습니다. 과연 이러한 전략적 행보가 인류의 미래 산업 지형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그리고 그 너머에 숨겨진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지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핵심 개념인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는 기존의 D램과는 설계 철학부터가 완전히 다른 혁신적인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D램이 넓은 평지에 지어진 단독주택의 형태였다면 HBM은 한정된 공간을 극도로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여러 개의 D램 칩을 수직으로 층층이 쌓아 올린 초고층 아파트와 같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 칩들 사이에 수천 개의 미세한 구멍을 뚫어 데이터를 연결하는 TSV 기술을 통해 기존 메모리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초고속 데이터 전송 통로를 개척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식히기 위해 독자적인 Mass Reflow Molded Underfill 공정을 도입한 것은 SK하이닉스만의 신의 한 수로 평가받습니다. 이로 인해 데이터가 오가는 대역폭은 수배 이상 넓어졌으며 전력 효율 역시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수조 개의 파라미터를 학습하고 실시간으로 추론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병목 현상 없이 처리해야 하는 엔비디아의 GPU나 대규모 서버 운영자들에게 HBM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생존 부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HBM31을 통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공고한 파트너십을 증명하며 시장의 독보적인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냈으며, 이제 그 경쟁력의 정점을 HBM4에서 실현하려 합니다. 이제 기술의 시선은 한 단계 더 진화한 차세대 규격인 HBM4로 향하고 있습니다. HBM4는 단순히 숫자상의 성능 향상을 넘어 메모리 반도체의 정의 자체를 새롭게 정립하는 기념비적인 제품입니다. 데이터가 드나드는 입출력 단자수를 기존 1024개에서 2048개로 2배 늘림으로써 정보의 고속도로를 8차선에서 16차선으로 확장한 것과 같은 효과를 거두었으며, 기존의 표준적인 D램 공정을 탈피하여 세계 1위 파운드리 기업인 TSMC와의 협업을 통해 로직 다이 공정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메모리 업체가 독자적으로 제품을 만들던 시대를 지나 고객사의 특정 요구에 맞춰 최적화된 설계를 제공하는 커스텀 AI 메모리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특히 직전 세대 대비 40% 이상 개선된 전력 효율은 천문학적인 전기료를 감당해야 하는 전 세계 데이터센터 운영자들에게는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식이자 SK하이닉스가 시장의 주도권을 놓지 않게 만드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도약은 단순히 성능을 높이는 것을 넘어 메모리 반도체가 연산 영역까지 침범하는 Processing in Memory PIM 기술로 이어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며 인류가 꿈꾸던 폰 노이만 구조의 한계를 넘어서는 역사적 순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SK하이닉스는 이러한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대량 양산 대신 생산 속도를 정교하게 조절하는 고도의 전략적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많은 기업이 신기술 선점을 위해 무분별한 공급 경쟁에 매몰될 때 그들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미세한 균형 그리고 가격 안정성이라는 거시적 관점에 집중했습니다. 공급을 무리하게 늘려 시장의 물량이 쏟아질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가격 급락은 단기적인 매출 성장을 가져올 수 있으나 결국 기업의 장기적인 수익성과 차세대 연구개발 동력을 갉아먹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음을 간파한 것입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준비 중인 차세대 GPU 루빈의 출시 일정과 긴밀하게 연동하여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최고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려는 치밀한 수싸움의 결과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SK하이닉스가 이미 세계 최초로 HBM4 양산 체제를 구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여유를 보이는 것에 대해 단순한 반도체 제조사를 넘어 글로벌 AI 경제의 심장을 통제하는 중앙은행과 같은 위상을 확보하려는 의도라고 분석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경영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딜레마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범용 D램의 가격이 예상치 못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함에 따라 과연 모든 생산 자원을 HBM에만 집중하는 것이 최선인가에 대한 수익성 시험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일부 글로벌 투자기관들은 HBM의 복잡한 공정과 낮은 수율, 그리고 천문학적인 제조원가를 고려할 때 단기적으로는 상대적으로 공정이 성숙한 일반 D램의 매출 총이익률이 더 높을 수 있다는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SK하이닉스는 한정된 클린룸 공간과 웨이퍼 할당량이라는 물리적 자원 안에서 미래의 패권인 HBM과 현재의 강력한 현금 흐름을 보장하는 범용 D램 사이의 황금 비율을 찾아야 하는 고도의 경영 판단을 매일같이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선은 단순히 분기별 이익률이라는 숫자 조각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는 AI 대전환기라는 거대한 흐름에서 메모리 산업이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한 처절한 생존 투쟁이자 전략적 인내의 과정인 셈입니다. 나아가 SK하이닉스는 단순한 제조 공장을 넘어선 거대한 청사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의 첨단 패키징 공장 건설과 중국, 일본 등 전 세계 주요 거점에 글로벌 AI 연구센터를 설립하고 full stack AI 메모리 기업으로의 도약을 선언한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는 반도체 제조업체라는 기존의 낡은 틀을 과감히 깨부수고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와 표준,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잇는 솔루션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는 대담한 선전포고입니다. 단순히 칩을 파는 것을 넘어 고객사의 AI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메모리 아키텍처를 함께 설계하는 진정한 파트너로서의 진화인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의 반도체 생태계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과의 강력한 협력 체계를 구축해 대한민국을 전 세계 AI 공급망의 대체 불가능한 중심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SK하이닉스가 보여주는 HBM4 속도 조절 전략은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4차 산업혁명의 파도 속에서 나침반을 들고 인류의 항로를 직접 결정하는 first mover의 위엄이며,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과 지속 가능한 생태계 구축이라는 본질적인 지혜를 실천하는 과정입니다.
1나노미터의 미세한 간극 속에서 국가의 경제적 운명과 글로벌 산업의 권력 지형이 재편되는 이 치열한 전장에서 SK하이닉스의 선택은 미래 100년의 지형도를 그리는 결정적인 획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도박과도 같은 승부수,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정교한 침묵을 어떻게 보십니까? 기술의 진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새로운 권력의 이동으로 이어지는 이 드라마틱한 반도체 전쟁의 결말은 어쩌면 우리가 감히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눈부신 인류의 미래를 향해 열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그 거대한 역사의 목격자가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